자, 우리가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든지 어, 이 라인에 있는 베타 제로와 적절한 베타 제로와 베타 원을 알아낸다 합시다. 음, 이게 파라미터지 않겠습니까? 이 베타 제로와 베타 원을 알아내었다. 그리고 x와 y는 우리가 뭡니까? x와 y는 우리의 random variable이고 dataset이 되겠죠. 그 다음에 입실론, normal, 제로, 시그마 squared는 우리가 매번 아이아이디로 샘플링하는 대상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X이고 Y를 predict 하려고 하니까 correlation으로 안 되어서 이 regression line을 쓴, 쓴 것이죠. 아, regression이라고 벌써 말해버렸네. Linear model을 써버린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은 어느 영역이냐면 딱 이 영역입니다. 사실은 더 정확하게 아는 것은 베타 제로서부터 베타 원 X 요 영역이고 입실론은 우리가 그때그때 샘플링 할 수 있고 입실론의 특성을 우리가 알고 있을 뿐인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임의의 X star, 어떻게 보면 뭐 여기라고 합시다. 임의의 어, X star가 있을 때 이 임의의 X star에서 과연 우리가 가진 그 분포, uncertainty가 포함된 분포는 어떻게 나타나 있을지를 생각을 해봅시다. 그렇게 하려고 하면 X star가 있었을 때 Y의 분포를 알면 되겠죠. Y의 분포를 알아봅시다. Y의 expectation을 알아봅시다. Y의 expectation을 알아보면은 X star가 given인 상태이죠. X star가 given인 상태에서 Y의 분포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타 제로 플러스 베타 원 X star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X star가 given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플러스 입실론 플러스 입실론이 있습니다. Expectation 어떻습니까? Expectation은 linear combination이죠. Linear combination이기 때문에 이것을 조각조각 내서 떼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행스럽게 베타 제로와 베타 원 X star는 다 deterministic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그대로 expectation이 어 뭐 확률 이제 확률에 상관없이 이것들이 항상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건 그대로 나오는데 입실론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건 확률 변수죠. 그래서 그때그때 다릅니다. 그래서 expectation을 계산할 필요성이 있겠고 입실론의 expectation은 무엇입니까? 입실론 expectation 이미 규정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규정되어 있죠. 그래서 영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것들만 살아남게 되어서 mean line은 다음과 같이 됩니다. 이게 결국에는 y의 mean이 되겠습니다.
Y의 mean이 이렇게 나오게 된다. 마찬가지 어, variance를 계산해 봅시다. Variance는 X star가 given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var y, y의 variance를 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대로 베타 제로 플러스 베타 일 x, 아, 여기 x star네요. X star 플러스 입실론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 베타 제로 플러스 베타 일 S star가 이렇게 만들어질 것이고 플러스 variance 입실론이 되어 있습니다. 문제가 하나 있죠. 하나 빠졌지 않습니까? 뭐가 빠졌습니까? 플러스 이 covariance 베타 제로 플러스 베타 일 x star 콤마 입실론이 빠졌죠. 하지만 이거 없어져도 됩니다. 이거는 생략되는 이유가 있겠어요. 왜 생략되는 이유가 있겠느냐? 이유가 뭡니까? 맞습니다. 입실론이라고 하는 것은 상관없이 샘플링 되잖아요. 아이아이디로 샘플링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관관계가 없죠. 상관관계가 없기 때문에 covariance도 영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거는 variance sum law에 의해서, 이제는 이거 여러분들 익숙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옛날에는 디투 하나 해가지고 expectation, property of expectation 설명하면서 variance sum law 설명했으니까 보여드렸는데 이제는 아, 안 합니다. 그래서 variance sum law에 의해 가지고 variance와 variance 플러스 투 covariance로 떨어져 있는데 어, 그 다음 independent noise sampling이 일어나기 때문에 covariance 날아가고 variance 입실론만 남습니다. 앞에 있는 것은 variance라는 게 존재할까요? 아, 존재하지 않을까요? 다 deterministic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variance라는 것은 그냥 영이다. 그 다음 뒤에 있는 건 요거는 예, 이미 규정되어 있죠. Variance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variance 오게 되고 sigma squared가 어, 됩니다. 그 말인즉슨 결국에는 pre x prime 아, x star로 어, given인 상태에서의 y의 분포는, predict된 y의 분포는 무엇을 따른다? Normal 베타 제로 플러스 베타 일 x star 그 다음에 sigma square를 따른다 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재밌는 건 무엇입니까? Mean line은 mean line은 x star에 depending 하죠. 왜냐하면 베타 일 x star라고 하는 게 있으니까. 하지만 시금 variance는 variance는 independent independent 이거 independent라는 그런 표시입니다. 요거는 independent 뭡니까? X star와 independent 하죠. 그런 즉 X star의 위치, X의 위치에 상관없이, 요 위치에 상관없이 무엇이 동일하다는 겁니까? 예, 여기서 중앙에서의 variance, variance, variance가 동일하다는 것이죠. 이거 열심히 맞춰서 그린 겁니다. 어떻게 맞춰, 맞춰서 그린 거냐 하면 요 mean line이 여기에서 일어나도록, mean line이 여기서 일어나, mean line이 여기서 일어나. 즉 이 위치에서 일어날 수 있는 variance는 x의 prediction 위치와 상관없이 동일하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한번 이걸 어떻게 계산할지는 모르겠으나 앞으로 배우겠죠. 예, 베타 제로, 베타 원이 일단 주어져 있다고 하였을 때 임의의 x star에 의해 가지고 만들어진 y의 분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분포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이렇게 쭉 이 따지고 보면 이것의 confidence, 아, 이제 confidence interval도 여러분 알죠? 이 confidence interval 어디까지? 구십오 퍼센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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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오 퍼센트 이렇게 하면 이것도 점점 동일한 선이 되겠죠. 동일한 이쪽으로 평행, 아, 평행하고 평행하고 평행한 이런 세 개의 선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어, 우리가 confidence interval까지 생각해 볼 수 있고 mean line도 생각해 볼 수 있는 dependent variable의 estimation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미뤄뒀던 숙제를 해야겠죠. 무엇입니까? 베타를 어떻게 결정할 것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